3월 첫째 주일입니다. 이제 봄이 가까이 온 것 같아요. 날씨도 좀 많이 풀리는 것 같고 바람도 그렇게 차가운 것 같지 않고 또 여기저기서 호소식도 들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설렘을 갖게 하는 3월입니다. 3월에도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 하셔서 늘 평안한 가운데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귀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참여하고 주께 예배하면서 이 시간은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의 우둔한 마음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우리 모두가 말씀의 깊이 속으로 들어가는 복된 시간, 아름다운 시간이 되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일깨워 주시는 영이 우리와 함께 하기를 간절히 바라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요, 크리스찬이라고 되었었는데 Christianity라고 쓰려고 생각했는데 쓰다가 미처 다 안 썼네요. Christian and Nation 그렇게 돼 있어요. Christian and Nation. 우리말로 하면은 그리스도인, 그리고 nation이 뭐예요? Nation. N-A-T-I-O-N. 처음 봐요? Nation. Nation은 무슨 뜻이냐면은 나라, 국가 그런 뜻이에요. Nation은 국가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과 국가. 여러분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 이제 조금 더 커서 신앙을 깊이 알게 되고 어른이 되면은 또 어떤 사람은 뭐라고 대답하냐면, 여러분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 사람입니다. 그렇게 대답하시는 어른들도 있어요. 하나님 나라 사람이라는 이야기는 크리스찬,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야기고, 한국 사람이라는 이야기는 우리의 국적이 어디인가, nation, 우리의 국적, 당신은 어디에서 태어났고 당신의 부모님은 어느 나라에서 살고 계십니까? 하는 게 nation이에요. <clears throat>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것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대한민국의 백성이라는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럼 나는 하나님 나라 백성인가 대한민국 백성인가? 둘 다 맞다 하는 겁니다. 어저께가 3월 1일이에요. 원래 쉬는 날인데 토요일이라서 좀 대체 휴일도 안 되고 그래서 섭섭했는데 3월 1일이 무슨 날인지 알아요? 3.1절. 3.1절이 뭐예요?
그것이
왜 만세를 불렀지 갑자기 유관순이? 독립운동, 신심여사가 아니라 독립운동하는 거야. 왜? 일본이라는 나라가 우리나라보다도 먼저 서양의 문물을 받아들이면서, 서양의 문물을 받아들인다는 게 좋은 것 같지만 나쁜 것도 많아요. 왜냐하면 제일 처음에 문물을 받아들일 때는 무기를 받아들여요, 무기. 그 무기를 받아들이고 강해지니까 일본이라는 나라가 가장 옆에 있어가지고 늘 와서 침입을 하려고 했는 우리나라를 쳐들어왔어요. 일본이라는 나라가. 그게 1910년이야. 물론 1896년에 일본하고 우리가 같이 통상을 한다, 무역을 한다, 장사를 해도 좋다라는 병자수호 조약이라는 걸 맺기는 했지만 그때부터 일본은 우리하고 장사를 하려는 생각이 없었어요. 어떻게든지 우리나라를 쳐들어와서 우리나라를 마음대로 지배하려는 생각만 있어서 그거를 조금씩 조금씩 1905년, 1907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가다가 1910년 여러분은 잘 모르지만 올해는 갑오년이라는 해예요. 1910년은 무슨 해냐면 경술년이라는 해였어요. 1910년 8월 달에 그만 우리나라를 전부 다 일본이 지배하게 됐어요. 왕도 우리나라 사람이 있기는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이 지배를 못해. 다른 나라하고 외교권도 우리나라 사람이 갖지를 못해. 군사권 더더군다나 갖지를 못해. 심지어는 경찰들도 다 일본 사람이 와가지고 경찰이에요. 그래서 우리 조선 사람이 있는데 불구하고 경찰들이 사람을 돕는 것이 아니라 조선 사람이 독립운동을 하면 잡아가고 그런 때예요. 1910년부터. 그로부터 10년이 지난 1919년. 10년 동안 일본이 우리나라를 그렇게 못살게 굴어서 도저히 이 상태로는 살 수 없다. 우리의 독립을 되찾아야 되겠다 하고서 우리나라의 지도자들과 젊은 학생들, 조금 아까 말했던 유관순 영원한 누나, 유관순 누나까지. 저는 그때도 유관순 누나라고 그러는데 지금도 유관순 누나라고 그래요. 세월이 이렇게 흘렀는데 한 번 누나는 영원한 누나니까. 다 일어나가지고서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지로 일본에 의해서 지배를 받는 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 우리나라의 독립을 되찾고 우리나라도 우리나라의 권리를 되찾아야 한다 하고 많은 나라의 사람들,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어나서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만세를 불렀던 운동이 바로 3.1절이에요. 3월 1일 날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그때 그 직전에 왕이 누구였냐면 고종이라는 왕이 있었는데 이 왕이 돌아가셨어. 그러니까 그때까지 우리나라 사람들은 왕을 아버지와 똑같아. 부모님하고 똑같으니까 고종이 돌아가셨다고 그러니까 지방에 있던 많은 선비들이 그 고종이 돌아가신 장례식에 참여하기 위해서 다 서울로 올라와서 서울에 사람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었어요. 그때 그 많이 모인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독립을 외쳤던 운동이 바로 3.1운동이에요. 제가 이걸 가져왔어요, 오늘.
이게 제가 바로 3.1운동 때 들고 나갔던 태극기예요. 그때 이후로 제가 일본 놈들이 와서 이것을 뺏어가려고 했는데 몰래 옷장 속에다가 숨기고 숨기고 또 바깥 뒤뜰에다가 땅 파서 항아리 묻고 거기다 넣고 그래가지고 1919년, 지금부터 95년 전에 썼던 태극기를 아직까지 이렇게 깨끗하게 간직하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내가 갖고 왔어요. 유관순 누나 거는 제가 미처 준비를 못했어. 유관순 누나가 그걸 가지고서 일본 놈들한테 잡혀가는 바람에 제가 그 태극기를 받으려고 그랬는데 미처 저한테 유관순 누나가 태극기를 못 주고 그냥 잡혀갔어요. 경찰서로. 근데 저는 몸이 날렵하니까 일본 왜경들의 눈을 피해가지고 이 태극기를 가슴에 품고서 뺏길까봐 제가 골목으로 골목으로 그렇게 숨어 다니다가 이 태극기만은 잃지 않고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어요. 길이 잘 간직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 태극기를. 3.1절이 그런 날이었어요. 일본이 우리나라를 지배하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 우리 스스로 우리를 지배하고 우리나라를 세워야겠다. 그걸 독립 또는 해방이라고 해요. 그렇게 일어났던 나라가, 그렇게 일어났던 운동이 3.1절에 다음 거 한번 주세요. 네, 저렇게 막 있어요. 저 앞에 있는 까만 옷 입고 모자 쓴 게 저예요. 제가 그때 그 옆에 있던 사람이 관순이 누나고, 그래서 관순이 누나하고 저하고 이렇게 앞장서가지고서 그때 이제 3.1운동을 했어요. 그런데 물론 일본의 힘이 너무 셌기 때문에 이 3.1운동은 결국 우리나라를 독립으로 이끄는 대로 가지 못하고 그대로 머물고, 결국 우리나라의 독립은 그로부터 한 26, 7년이 지난 1945년 8월 달에 우리의 힘도 아니고 연합군이 2차 대전에서 일본이 지니까 연합군이 이제 우리를 해방시켜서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서 살게 됐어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이면서 국적이 있어요. 다른 말로 하면 한국에도 그리스도인이 있고 미국에도 그리스도인이 있고 일본에도 그리스도인이 있고 영국에도 그리스도인이 있어요. 하나님은 세상 어느 나라든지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사는 백성들을 어느 나라든지 다 가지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국에 있는 그리스도인이야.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잘 살고 우리나라를 위해서 늘 기도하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한국 사람이니까 갖고 살아야 돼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앞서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 모든 것들이 다 우리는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라는 그런 믿음 안에서 살아야 됩니다. 우리나라도 그렇고 다른 나라도 그렇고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대로 만들어가야 돼. 자, 그럼 이렇게 봅시다. 어떤 나라가 힘이 세요? 어떤 나라가 힘이 없어? 그럼 하나님은 힘센 나라가 힘없는 나라를 쳐들어가서 힘없는 나라 다 뺏어가는 거를 원하시겠어요? 아니면 힘 있는 나라하고 힘없는 나라가 서로 사이좋게 사는 것을 원하시겠어요? 하나님이 어떤 걸 원하실 것 같아요? 2번이지. 사이좋게 사는 걸 원해. 근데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라는 이름을 가지고 약한 나라에 쳐들어가가지고 약한 나라 걸 다 뺏어가요. 옛날에 그랬어요. 기독교가 그렇게 기독교라는 이름으로 잘못된 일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억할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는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이에요. 그럼 대한민국의 국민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나라를 사랑하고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늘 나라를 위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런데 그것에 더해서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나라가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돼야 돼. 그렇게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아, 한국이라는 나라는 힘센 사람이 힘없는 사람 괴롭혀도 좋아. 권력 가진 사람이 권력 없는 사람 괴롭혀도 좋아. 돈 많은 사람이 돈 없는 무시하는 거 그거 내가 좋아해. 하나님이 이러고 계실까? 아니면 하나님이 아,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힘 좀 있는 사람이나 힘 좀 없는 사람이나 같이 좀 평화롭게 사는 것을 나는 더 좋아해. 어떤 사람은 돈이 조금 더 있고 어떤 사람은 돈이 없지만 그 사람들이 서로 평화롭게 서로 도우면서 살기를 원해. 어떤 사람은 권력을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은 권력이 없지만 그래도 권력 가진 사람이 못된 짓 안 하면서 권력 없는 사람도 도와주면서 살기를 해. 과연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가 살기를 원할까? 대답은 너무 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마음속에 간직할 것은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면서 동시에 대한민국 백성입니다. 하나님도 사랑하고 우리나라도 사랑해야 돼요. 그러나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둘 것은 우리나라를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모습으로 일어나도록 그렇게 애쓰는 것, 그것이 나라를 사랑하는 거다 하는 걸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자, 제가 그때 불렀던 노래는 아니고 그때는 그 노래가 없었고 1950년도에 이 3.1절을 기념해서 불려준 노래가 있으니까 우리 어른들 중에서는 혹시 아는 분이 좀 계실지 모르고 우리 예식의 노래, 예식의 노래 알죠? 3.1절 노래. 기억이 안 나. 날 것 같은 소리 한번 반주 좀 해줄래? 자, 화면도 좀 내려. 우리 오랜만에 3.1절 생각하면 3.1절. 아, 좀 대위가 앞에 나와서 선창해 주길 바랬는데 기억이 잘 안 난다고 또 다. 아니, 이거는 잘 안 보이니까 곡조는 아실 테니까 다음 화면 주세요. 그 가사만 있어요. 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마 좀 노래가 어려운데 들으시면 아실 거예요.
예, 고맙습니다. 우리 목사님이 기미년 1919년이에요. 지금 또 95년 전, 95년 전에 뭐 무슨 유관순하고 아마 별그대라는 걸 보신 분은 이해될 겁니다. 제가 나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곧 저희들도 돌아갈지 모르니까 저한테 잘해보세요. 자, 이제 아동부는 가시고 제가 어른들 말씀 좀 전하겠습니다.